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충남 아산시 도고면 향산리 공장용지 육천팔백칠십삼 평 공장창고 경매물건으로 대전지방법원 천안지원 사건번호 이공이공 타경 일공육오육 번입니다. 감정가는 팔십삼억 구백오십구만 원이며 토지면적 육천팔백칠십삼 평에 건물면적은 천구백칠십삼 평입니다. 일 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칠십 퍼센트 가격인 이 차 최저가는 오십팔억 천육백칠십이만 원이며 보증금은 오억 팔천백육십팔만 원에 입찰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팔일에 진행 예정입니다. 충남 아산시 도고면 향산리 공장창고 경매물건은 일 호선 장항선 신창역 생활권으로 순천향 대학교 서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공장창고 입찰 시 유의사항에 대해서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부동산 경매를 통해 공장 및 창고를 취득할 경우에는 토지를 매입하여 신축할 경우에 비해 많은 수고와 경제적 비용, 그리고 제도적 제한과 각종 부담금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특히 개발 부담금과 대체 조성비, 그리고 수도권의 경우 공장과 창고 총량제 등의 영향으로 설립 자체가 불가한 곳이 많기 때문에 이미 신축된 건물을 경매로 낙찰받아 운영하는 것이 훨씬 큰 경제적 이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공장과 창고 등의 운영에 있어 산업 직접 활성화 및 공장 설립에 관한 법률의 적용 여부도 중요한 체크포인트입니다. 특히 도시지역 준공업지역이나 산업단지 내에 위치한 공장일 경우 제약사항이 많을 수 있으므로 해당 관할청을 통해 사전에 확인하여 경매 낙찰 후 재산권도 행사하지 못하는 상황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경매를 통해 공장 및 창고를 취득 시에는 무엇보다 산업 인프라가 충분한 지역인지를 먼저 체크하고 도로 확보 여부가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또한 물류 및 도로의 편리성과 전기 및 수도 등의 이용 현황도 다각적으로 검토하여 사업 최적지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한 상황입니다. 이는 추가, 추후 집가 상승으로 인한 매도 차익도 기대해 볼 수 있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다음은 경영상 노동력 확보도 필수 요소이므로 수월하게 인원을 충원 가능한지 여부와 공장 및 창고 위치에 대한 인지도, 기반 시설의 정도까지 미리 확인하여 운영계획을 마련할 필요가 있을 듯합니다. 마지막으로 공과금의 미납 현황과 대법원 판례상 산업 폐기물의 처리 의무 또한 낙찰자에게 있으므로 공장 및 창고 등 사업지 내에 방치 여부 등을 직접 방문하여 면밀하게 체크해야 합니다. 이렇듯 체계적이고 치밀하게 입찰을 준비하고 법원 경매 또는 유동화 회사를 통한 엔피엘 방식으로 낙찰받는다면 행정적, 경제적, 시간적 측면에서 많은 장점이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매를 통해 기존 공장이나 창고를 매입하여 사업 확장 및 신규 진출을 준비 중이거나 수익형 부동산 운영을 희망하는 분들은 투자 목적과 운영계획에 부합하는 합리적이고 효율적인 매물을 찾을 수 있기를 기대하며 운영상 도움이 필요하시면 문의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아산 공장 경매를 진행 중인 아산시 도고면 향산리 공장창고 매물은 토지면적 육천팔백칠십이 점 오 평에 건물 면적은 천구백칠십삼 점 사 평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일월 기준으로 팔십삼억 구백오십구만 원이며 일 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칠십 퍼센트 가격인 오십팔억 천육백칠십이만 원을 최저가로 오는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팔일에 이 차 입찰이 진행 예정입니다. 보증금은 최저가의 십 퍼센트인 오억 팔천백육십팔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토지이용계획 확인원상 계획관리지역의 공장, 용지 등 열한 필지로 대표 필지의 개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십오만 사천삼백 원입니다. 행위 제한상으로는 건폐율 사십 퍼센트에 용적률은 백 퍼센트 이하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건축물 대장상 이천십오 년 오월에 사용승인된 경량 철골 구조의 내동 공장 창고동으로 공부상 위반 건축물 등재 및 이행강제행위 부과 내역은 확인되지 않은 정상적인 건물인 듯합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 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에 설정돼 동작 새마을금고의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십삼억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이십육억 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은 매각물건 명세서상 제시의 건물과 기계기구 일부를 포함한 토지건물 일괄 매각 사건입니다. 단 일부 기계기구는 매각에서 제외해야 한다는 의견서가 제출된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황 조사상 대항력 있는 점유자가 확인되고 있으며 보증금은 육천만 원입니다. 또한 현재 소유자는 생보 부동산 신탁으로 채무자 겸 소유자 점유로 체크되고 있으며 입찰 전 면밀한 검토가 필요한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아산시 도고면의 공장을 매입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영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아산시 도고면 인근 공장 및 토지 등의 매매 내역이 여러 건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경매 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아산시 도고면 인근 공장 매물호가가 여러 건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아산 부동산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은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충남 아산시 공장 직전 육 개월 매각가율은 구십삼 퍼센트, 매각률은 사십칠 퍼센트, 경쟁률은 사 점 일 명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충남 아산시 인근 공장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문의하시면 최선을 다해 도움드리겠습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하단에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세부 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진행사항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충남 아산시 도고면 향산리 공장창고 경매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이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